이렇게 하니까 찬밥으로도 솥밥 느낌 제대로 낼 수 있더라고요. 솔직히 저도 처음에 솥밥 한다고 쌀 불리고 물 맞추고, 근데 결국 태워 먹고, 아, 처음엔 수도 없이 실패해서 솥밥하면 좀 스트레스였는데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찬밥 활용해서 만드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우선 차돌박이는 소금만 톡톡 뿌려서 맛있게 구워줄게요. 잘 구워진 차돌박이는 잠깐 빼놓고 여기에 버섯 그대로 쯔유나 간장 넣고 잘 구워준 다음 찬밥 한 공기당 물은 딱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아, 이게 너무 많으면 질어지더라고요. 이제 다시 고기 올려주고 뚜껑 덮어서 약불에 십 분 정도 뜸들여주세요. 그 사이에 향긋한 부추도 잘라두고 양념장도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, 맛술, 물, 레몬즙, 알룰로스, 다진 마늘, 다진 고추. 이제 뚜껑을 열어주면 타닥거리는 소리와 구수한 밥냄새, 그리고 바닥에 생긴 누룽지까지. 이렇게 하면 쌀 불려서 솥밥 안 지워도 정말 맛있고 구수한 차돌 버섯 솥밥이 완성되는데요. 이 레시피에서만큼은 고기보다 버섯이 더 맛있어요. 간은 간간하니 이대로 먹어도 맛있고요. 중간에 레몬 폰즈 넣어서 먹으면 흔히 먹는 양념장이 아니라 약간 깔끔한 일식 느낌도 나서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집에 혹시 찬밥 남아있다면 이렇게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.